올릭스의 주가가 매수 신호 두 차례 들어온 이후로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상승이 우리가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전혀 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여전히 아직도 상승을 더 해줘야 하는 구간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왜냐하면은 자, 상승을 해주면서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고 거래량이 수렴하면서 조정기간을 마치고 있기 때문에 상승 페넌트형 캔들 패턴이 끝나고 상방으로 자리를 잡으면 또 한 번 큰 상승을 연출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연도 2월 달에 일라이릴리, 비만약의 대명사죠. 얘네들한테 이제 기술 이전을 진행했고요. 약 9,100억 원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이 1조 8천억 원인데, 자, 한참 저평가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게다가 5월 달에는 한소제약과 1차 milestone을 수령해서 약 40억가량의 돈을 확보를 했고, 이는 중국 시장으로 확장을 하겠다라는 아주 긍정적인 기업의 파이 자체가 커진다는 것을 암시하는 내용입니다. 게다가 6월 달에는 로레알과 피부 모발 재생 공동연구를 진행하게 되면서 선급금으로 126억 원을 받게 되었고요. 이번 연도 8월 달에는 선급금 총 199억이 반영되게 되면서 C사 73억, 게다가 로레알 126억을 합해서 199억 원의 우리 선급금을 총 반영하게 되었습니다. 즉, 지금 파이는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태이고 기업의 규모 자체가 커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릭스는 조정기간을 맞이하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언제쯤 매도를 하는 게 좋고 지금 구간에서도 들어가도 괜찮을까 고민이 되시죠? 자, 지금은 여러분들이 매수 신호가 나온 지 한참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들어가긴 조금 애매하고, 이 매수 신호가 다시 들어오기를 기다려 주거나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패턴을 찾아내는 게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의 적절한 가격은 얼마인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대처가 되겠죠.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그래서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 기준선 구간까지 내려오는 시점을 여러분들이 대비해서 대응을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조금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내려온다라고 하더라도 요거를 내가 스스로 대응을 좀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점이 사실 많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패턴들을 조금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스스로 대응해낼 수 있는 답안지를 조금 한번 이야기 드려볼까 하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수익 좀 내시라고 6개월 동안 코딩 공부까지 하면서 제 매매 기준을 완전히 녹여낸 프로그램이에요. 어떤 수급 주체들이 가장 많이 들어와 있는지, 어느 자리에서 매수 매도를 하면 되는지, 지금이 들어가도 되는 신호등인지, 빨간불인지 파란불인지 주황불인지, 적절한 가격은 얼마인지, 어떤 주식들을 공부해보고 매매해보면 좋은지 다 나와 있어요. 한국가스공사 어때요? 지금 여기 한국가스공사 이 자리에서 들어가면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세상에 그 어떤 매수 매도 지표가 4년치 차트를 보여주는데 요거밖에 안 나오는 거 여러분들 보신 적 있어요? 이 세상에 절대 없는 프로그램이에요. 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 내시라고 만든 거니까 연락만 남기시면 제가 다 드릴 겁니다. 010-5741-1740번으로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100% 무료로 드릴 겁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요. 제가 이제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수익 많이 내시라고 드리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하게도 눌러주셔야 될 겁니다. 저에게 보답하시는 방법은 구독, 좋아요, 댓글 작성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저는 그러면 이런 지표가 들어올 때만 매수 매도를 하면 되는 건가요? 요 밑에 타점 예측 신호등까지 보셔야 되거든요. 내 종목이 지금 들어가도 되는 상태인지 어떠한 상태로 흘러가고 있는지 이거를 알 수 있는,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신호등이라는 거, 빨간불하고 주황색 불하고 파란색 불이 있습니다. 그죠? 지금 보시면은 빨간불일 때는 하락이에요. 그죠? 그럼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 선이 쭉 올라오죠.
이런 시점이 매우 좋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주황색 불로 바뀌면서 매수 신호가 들어옵니다. 여기 들어가면 수익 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재무제표 분석까지 더해주면 매우 편하겠죠. 자, 지금 보시면은 적정 주가는 이렇게 형성이 돼 있죠. 15만원까지는 우리가 이 현금 흐름으로 봤을 때 충분히 올라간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요거는 25년도 8월 23일 토요일자 기준으로 안내 방법을 전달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이 가격이 어떻게 형성이 돼 있나 확인을 하시려면 이 자료를 받아 가셔야 되겠죠. 010-5741-1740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모든 종목에 적용이 돼요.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이든 할 수 있어요. 보시면 HJ중공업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하면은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종목 코드가 이 부분에서 바뀌게 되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수급 흐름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적정 가격 상당히 애매하죠. 자, 이걸 어떻게 분석을 해야 하는가? 여기 보시면은 분석 버튼을 클릭을 해볼게요. 분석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분석 요청 기간, 이렇게 여러분들이 몇 년치를 분석할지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10년치를 권장드리고요. 요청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이거를 이제 기다리시면 돼요. 데이터 수집되는 거를요. 자, 분석 결과가 나왔네요. 아, 얘는 적정 주가가 PER 기준으로 해도 요만큼이고 S림 절대평가를 바탕으로 해도 한 700원 정도 나오니까 현금 흐름이 우수하지는 못하고 기대감을 통해서 가는 종목이구나. 얘는 실적이 올라와 주는 걸 기다리면서 매매를 하든가 차트 대응을 하든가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종목에 접근을 하시면 여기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건데, 선생님 뭔가 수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랑 화살표가 달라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에 스윙 관점으로 볼지 급등락 관점으로 볼지 이걸 보시는 건데, 급등락 관점을 클릭을 해볼게요. 그럼 어때요? 이렇게 이제 나오죠. 이 자리에서 잔뜩 매수했다가 약간 손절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잔뜩 매수를 하고 여기서 익절을 해요. 수익이 여러분들 1,500원 뭐 한 2,000원대에 사서 7,000원대까지 끌고 올라가 수익을 매도하는 거죠. 그리고 7,000원대에서 다시 매수하라고 신호가 나오고 주가가 이만큼 올라갑니다. 선생님 여기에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없어요. 이때 이제 스윙 관점으로 다시 보시는 거죠. 그럼 어때요? 여기에서 이제 또 매도하라고 알려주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조화해서 여러분들이 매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무조건 정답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는 자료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은 딱 보이죠? 자, 보시면은 주황색 불 이렇게 이어지다가 빨간색 불 잠깐 옵니다. 그죠? 그럼 이제 준비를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이 보시면은 빨간색 선이 쭉 줄어들다가 갱신을 합니다. 그죠? 갱신을 하는 시점. 그래서 이런 시점들이 또 좋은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이해되셨죠?
빨간색 올라가고 주황색으로 바뀌었죠. 잠깐 주황색으로 잠깐 바뀐 거 보이세요? 여기 주황색으로 잠깐 바뀌었죠. 자, 이런 부분에서 이제 매수 신호가 또 떠주니까 진입을 했다가 우리가 어떻게 해요? 주가는 선생님, 주가는 올라가는데 여기에서 보니까 빨간 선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제 매도로 관점을 잡는 겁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신호등 원칙을 지키고 매수 매도 화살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연습하시면 충분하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드리면 아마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이 충분히 가능하실 겁니다. 근데 혼자 대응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만약 계신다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010-5741-1740 번호로 올릭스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조치와 대응이 필요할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당장 내일부터라도 빠르고 쉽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초특급 초필살기를 전부 전수해 드리도록 할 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을 따라 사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라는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2025년 7월 21일자로 연구하고 시뮬레이션 하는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는 방법, 자, 요런 방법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요 방법을 사용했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 해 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매매 기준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을 적용해 봤더니 수익이 항상 시장 대비 overperform 하더라, overshooting을 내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제가 여기에 필터링을 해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이 되게 올려놨습니다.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증권 믿어볼 만하겠죠? 자동으로 필터링 해주는 기능이 여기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보셔라. 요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나가는 거. 010-5741-1740 번호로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왜 100% 무료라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실 거니까 100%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보유 종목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 충분하게 올바른 대응 그리고 기준을 가지고 대응해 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앞날이 짱짱해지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